안녕하십니까, 김혜정입니다. 오늘은 영상 찍을 게 별로 없어요. 오늘도. 그래서 오늘 그때 그 보여드렸던 이 권총 있죠? 이거. 이 권총을 가지고 안 놀아볼 거예요. 참 못생겼죠? 오늘은 뭘 할 거냐면, 여러분들 죄송해요. 이거 핸드폰 그래픽이 별로 안 좋아서. 아! 그래서 구린 핸드폰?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, 아니야. 죄송해요. 여러분들 뭐 좋아하시나요? 저희 집에 별로 찍을 게 없는데. 설마! 여러분들 슬라임 보여드릴까요? 슬라임. 슬라임. 보세요. 슬라임. 슬라임. 수제 슬라임 보여드릴까요? 으이그요. 슬라임을 음? 죄송해요. 갑자기 아! 이거 제가 좀 깜짝 놀랐죠. 음. 얘를 찍어드릴 겁니다. 바로 레퀴엠 스프리건. 여기에서 앞에 이가 있거든요. 하나요. 어, 지크 지크 엑스칼리버도 있고, 그 다음에 아크 바하무트도 있고, 그 다음에 드레인 파브닐도 있고. 제가 오늘 얘를 개조시켜 볼 거예요. 개조는 여러분들이 걸어주세요. 아, 거기에 나와있는 대로 하면은 저는 일단 어, 잠깐만요. 얘를 일단 분리시켜 줄게요. 아, 분리시키기도 어려워요. 이거 분리시켜야 되는데 분리시키기가 어려워요. 이렇게 분리를 해줬고요. 그 다음에 레퀴엠에다가 끼워줍니다. 이거 끼워주고, 그 다음에 아, 여기 있다. 이거를 이거 이거 디카우스 거 드라이버를 여기다가 끼워줍니다. 여기다가 끼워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아, 기뻐하지 마 이거. 아, 그리고 한 개 더 만들어 볼 거는 일단 이건 이미 만들었죠. 무한. 이번에는 얘를 해볼 거예요. Yellow Tornado Wiper. 시킬 거냐면 얘는 스태미너를 좀